안녕하세요. 최해든입니다. 오늘은 밖에 비도 오고 나가기 싫은 날씨라 오늘은 저에게 들어온 편지 한 통을 읽어보려고 합니다. 처음이라 조금 어색한데 한번 잘 읽어볼게요. 누구에게 받았는지는 비밀이고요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편지 ASMR. 나의 봄날 해든에게. 너무 오랜만에 쓰는 편지예요. 정확히 말하면 1년 전 이맘때 우리 Haédn 생일날 이후로 처음이네요. 그동안 우리 여러 번 만나지는 못했지만 늘 마음 어딘가에 함께하고 있었다는 거 이젠 말하지 않아도 알죠? 그동안 우리 Haédn 씨에게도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. 이젠 회사 없이 다시 홀로 서기로 시작하는 출발이 버겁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블리시 녹턴으로 다시 돌아와줘서 얼마나 고마운지. 보이지 않아도 어느덧 단단해진 우리의 인연이 블리시 녹턴의 음악을 알게 되고 누구보다 가장 먼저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 문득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네요. 요즘 들어 드는 생각 중 가장 어렵고 힘든 일은 꾸준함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고 보면 어렵고 힘든 때에도 Haédn 씨는 한 번도 멈춰 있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. Haédn 씨만의 속도로 늘 꾸준히 나아가고 있었다는 거 저는 알고 있어요.
언제쯤 보게 될까 기다렸던 블리시 녹턴의 무대를 곧 볼 수 있다니. 우리 서로 손꼽아 만날 날을 기다렸는데 이 편지를 받은 시간 즈음은 우리 서로 만났겠네요. 진짜 생각만 해도 설렘. 올해도 Haédn 씨의 생일을 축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Haédn 씨가 세상에 와줘서 고마운 1인. 저는 그 많은 Haédn 씨의 별 중에 하나. 이 편지를 읽을 때쯤엔 이미 지났겠지만 그래도 이 순간 미리 축하드려요. 행복한 날이었기를 바라면서 앞으로도 우리 Haédn 씨의 삶을 비추는 햇살은 따사롭고 바람은 부드럽기를. 누구보다 활짝 피어날 Haédn님의 봄날 같은 날이 가득하기를 늘 응원하고 있을게요. 사랑하는 거 알죠? 그것도 아주 많이. 늘 함께하고 싶은 따뜻한 마음과 함께 보내요. 편지 읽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제 목소리로 소리내어 읽어본 적은 처음이라 또 기분이 굉장히 새롭고 <laughs> 더 설레는 것 같네요. 저도 많이 사랑하고 사랑합니다.